뭐야 이거? 야, 이거 와, 크기가 이거 뭐 2mm, 3mm, 1cm 넘는 게 없네. 이건 뭐지? 진짜 벌레인가? 과연 이놈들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궁금궁금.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많아.
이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게 거절이야? 뭐야? 서준님, 이거 뭐예요?
네. 야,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 서식하고 있지 않지만 사슴벌레인데 가장 원시적인 사슴벌레들입니다.
예. 사슴벌레? 사슴벌레라고 이게?
네네.
헐, 가만히 있어봐. 이 크기가 1cm도 안 되잖아요, 이거는요.
네, 한 5mm 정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뭐 거절이나 밑빠진 벌레 뭐 이런 게 아니고 사슴벌레라고요?
네.
이게 어느 나라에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두 마리 같은 경우에는 네, 요건 이제 일본에 서식하는 종입니다.
예, 예. 아, 약간 큰 거? 아, 일본에.
네.
아하, 일본에. 아, 이게 일본? 요 밑에 거는요.
요건 이제 같은 속에 있는 건데요.
예.
위에 두 종이야. 얘는 유럽에 있는 애입니다.
아, 그럼 유럽에도 여기 같은 속에 살고 일본에 사는데 우리나라에는 없죠?
네. 네, 이게 제가 알기로 먹고 있는 수종이나 그런 유가 우리나라랑 좀 안 맞는다고 합니다.
예. 아, 아, 없어요?
그래서 대마도만 가도 이게 있어요.
아, 대마도에도 있다고?
네네. 우리나라도 얘네가 이제 너도밤나무인가 그걸 먹는데 내륙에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울릉도에 있잖아요.
울릉도에, 그치.
그래서 울릉도에 이걸 찾겠다고 가신 분들이 몇 명 있었는데 아쉽게도 아직까지 발견이 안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아직까지는.
네. 근데 뭐 살고 있으면 정말 기쁘겠네요.
근데 이게 일본에서도 이게 좀 귀한 편이에요? 아니면 그래도 좀 일본에는 잡히는 거예요?
근데 일본에서 생각보다 잡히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
오, 그래요?
나무만 잘 찾으면. 네.
오, 그러면 이거는 뭐 나무를 등화 이런 데 안 하나 봐요?
등화에 제가 알기로는 간혹 오긴 하는데 가장 쉬운 방법은 나무를 까는 게, 네.
간혹, 아, 아, 나무를 까야 된다. 오, 그렇구나. 그런데 그 옆에 이 조그만 것들은 뭡니까? 더 작은데 이건?
네. 얘네들은 이제 아까 옆에 있는 이 세 마리가 아에살루스 속이라고 하거든요.
예. 네. 아, 예, 예, 예.
근데 얘네가 연구가 사실 많이 된 애들이 아니었는데 이제 90년대랑 2010년대 이때 연구가 좀 활발히 되면서 원래 아에살루스였던 속들이 전부 독립을 하게 됩니다.
예. 오. 예. 어. 음.
그래서 그 독립된 속들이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입니다.
어. 어. 오.
네, 전부 다 같아 보이긴 합니다. <laughs> 보기엔.
<laughs> 야, 근데 요거는 또 나라가 어떻게 돼요?
네, 일단 먼저 요 왼쪽에 있는 이 친구는 특이하게 아시아가 아니라 멕시코, 중미 그쪽에 나옵니다.
음. 예, 첫 번째 거. 아, 멕시코. 오, 그 사람들이 이걸 잡을까?
그래서 정말 귀해요. 그래서 잘 안 보여요.
<laughs> 이야, 그럼 그 나머지 5마리는 어디예요?
얘는 다 이제 동남아시아, 뭐 수마트라나 보르네오 이쪽에서 나온 친구들입니다.
야, 근데 이거 못 잡을 것 같은 그 사람들이 아무래도. 그래서 이것도 귀한 거예요? 흔한 편이에요?
이것도 근데 최근에는 정말 잘 사람들이 안 잡는 것 같아요. 옛날에 잡힌 표본들이 돌고 있는데 요즘 최근에 잡힌 건 거의 못 봤습니다.
옛날에 이걸 누가 잡았을까?
그러게. 일본인들이 아마 그때 당시, 예, 일본인들이 가서 열심히 잡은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렇지. 그렇겠죠?
네.
아니, 설마 그 뭐 동남아시아에 있는 뭐 말레이시아나 수마트라 사람이 이걸 잡지 않을 것 같은데 보여도 아마 뭐 관심도 없을 것 같은데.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laughs>
아하. 어쨌든 이게 아주 흔하진 않죠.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 잡으면 얘네들이 모여 사는 느낌이라서 한 번 잡으면 좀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이거를 한 마리 두 마리씩 잡긴 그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오. 응. 아, 그래요? 오.
막,
아, 그러니까는 역시 이거 등화에 온다기보다는 어떤 나무를 까가지고 잡는데 한번 재수가 좋으면 여러 마리 잡을 수 있는, 야, 그런 종이구나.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길쭉꼬마 사슴벌레도 한 막 한 마리, 그러니까 못 보면 아예 못 보는 거고 보면 몇 마리씩 보는 거예요.
예. 예, 그렇지. 나무 하나에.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아하, 이걸 좀 뭐 생태나 이런 거 알면은 가서 한번 나무를 뽀개가지고 유충 같은 거 한번 해봐야겠다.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걸 좀 잡아보려고 사실 저도 많이 한번 노력을 한 적이 있는데 사실 못 봤거든요. 한 번도.
맞아요.
요건 구입한 건가요?
네, 다 구입했습니다.
<laughs> 가격은 대략 어떻게 돼요? 대략 그냥.
다, 네, 다 이게 작잖아요. 사람들한테 인기가 없습니다, 다행히.
아무래도 그렇지.
네, 그래서 이제 보시는 이제 동남아 쪽 친구들은 가격이 막 5만 원 이상을 넘어가는 선에선 제가 구매를 하지 않았고요. 이제 이 맨 위에 있는 멕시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건 좀 꽤나 귀한 친구라서 한 20만 원 좀 안 되게 구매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야, 그 누군지 모르지만 그 멕시코 친구는 <laughs> 예, 수지 맞았네
수지 맞은 거죠.
네.
진짜. 야, 이걸 돈 주고 산다니 그 사람들은 그럴 것 같은데.
네.
야, 어쨌든 야, 특이한 곤충들 보게 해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허준님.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좀 좋은 곤충 있으면 좀 부탁드립니다.
네, 재밌는 거 있으면 다음에도 들고 오겠습니다.
우와, 예, 야, 오늘은 야, 에살로스를 포함한 아주 초소형 사슴벌레들을 구경했습니다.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한번 이런 걸 잡아놓은 게 있을까? 한번 딜러 집에 가면 한번 눈을 크게 뜨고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마칩니다. 만천입니다. 만발 와 굿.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